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더 마르스가 지난 11월 7일 날 공지가 된 바와 같이 OKX 거래소에 상장을 합니다. 어, 오늘 이제 그 11월 9일 날 어, UTC 기준 09시 이제 1분 남았는데 이때부터 USDT랑 USDTC 어, 페어로 이제 교환이 됩니다. 어, 전체 순환량 대비해서 이번에 이제 그 순환되는 공급량은 어 1185만 5105개입니다. 어 이것은 IEO를 참여를 했던 투자자분들이나 또는 이제 채굴을 통해 가지고 KWA를 통과하고 어 사전 출금을 메타마스크 지갑이나 어 개인 지갑으로 전송을 해서 입금이 완료된 어그 수량들이 이제 어 시장에 나오는 개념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6시고요. 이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MRST라고 이제 어 치고요. USDT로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어 가격은 1분 단위로 보겠습니다. 0.11152달러로 시작해서 지금 0.13455달러로 이렇게 가고 있네요. 어 계속해서 일단 오름 추세입니다. 어 우회의 어 반응이네요. 어 생각보다는 많은 그런 가치가 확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일순간 0.3 달러까지도 오름바가 있는데 일단은 계속해서 오름 추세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가치를 논할 거는 아닌 것 같고 왜냐하면 이게 어 나중에 이제 그 MRST 토큰을에 대한 이제 스테이킹을 통해 가지고 어그 퍼브 스토큰과 이제 나중에 교환을 또 스테이킹이 됩니다. 이 나중에 그것을 가지고 어, 나중에 이제 그 렌더를 구매할 수 있도록 진행이 되는데, 어, 그런 효과와 그 다음에 오늘 한강 벤처스로부터 이제 또 투자 유치까지 지금 받은 어, 상태라서 어, 그런 소식까지 같이 전해지다 보니까 어, 거기에 따른 이제 어, 가격이 좀 계속해서 어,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 지금 일단 0.2달러를 일단은 어, 곧 돌파를, 아, 0.2달러는 좀안 되네요. 0.18달러, 17, 18달러로 일단 유지가 됩니다. 0.16달러까지 떨어지네요. 음, 자, 지금 현재 3분대를 기록을 하는데, 아하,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IO를 진행했던 0.1달러 대비해서는 어, 조금 상향을 일단은 하긴 했네요. 아 어, 거래가 개시가 되면서 일단은 예 점점 이제 어 매도 물량 들도 꽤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매도 물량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매수 물량 들도 어깨 꽤나, 꽤나 많이 이제 지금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꽤나 좀 있는 것 같네요 자 현재 지금 0.15 달러 정도입니다 어 메도세랑 메소세가 거의 좀, 어, 거의 비슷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4분대를 돌파를 했고요 자, 요게 가치가 개인적으로는요, 이게 나중에 이제 MRST 토큰에 대한 이 사용처가 좀 높아져서, 어, 이, 그 메타버스 랜드를 사전 구매에 따른 이 그런 게 이제 좀 효과로 좀 부응이 좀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 일단, 가격적으로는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제 개인적인 느낌은, 어, 0.1달러로 이제 그 이제 상장을 한다라고 하고, 어, 이보다 더 많은 그 하락이 올 것으로 예상을 한, 어, 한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었는데, 어, 의외로 현재 지금 어, 49.66% 어, 목표 대비 50% 정도는 일단 상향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일단 5분 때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5분 때까지는 현재 0.15, 어, 72, 713달러. 이 네, 정도 가치로 일단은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저는 좀 팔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저 또한. 어, 그리고 이제 랜드나 이제 그 스테이킹에 대한 그런 그 풀이 이제 또 나오길 또 기다려 보고요. 어떻게 또 진행되는지 또 가격적으로 어떻게 또 상향을 하게 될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시 한번 OKX 거래소 첫 상장을 축하드리고 다음 글로벌 거래소랑 어, 국내 거래소까지 어, 상장되는 날까지 어, 지켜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